여러분들도 청양고추 모종을 사실 때 그냥 청양고추 모종 주세요 라고 하시면요, 청양고추 모종 중에도 약간 덜 매운 고추가 있습니다. 오리지널 청양고추 모종 주세요 라고 해야 됩니다. 그리고 영수 지금 청양고추 지금 10나무째 따고 있습니다. 12나무를 키웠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오늘 1차 그래서 이렇게 지금 청양고추 이렇게 따서 뭐 할 거냐고요? 청양고추 청을 담글 겁니다. 작년에 청양고추 청을 담가서 아내가 그거로 요리할 때 썼거든요. 너무 맛있어요. 워낙 맛있는 데다가 이 청양고추 청을 쓰니까 이게 맛이 달라요. 이 매콤한 맛하고 감칠맛하고 이게 어우러져서, 그래서 올해는 제가 이제 청양고추 좀 더 많이 심어서 청양고추 청을 좀 많이 하자. 작년에 담갔던 게 한 5나무 심었나요? 그랬는데 청양고추 청을 담가서 겨울쯤에 다 먹은 것 같아요. 왜냐면 또 아이들도 맛있다고 그러고, 예, 그러다 보니까 이걸 많이 쓰게 됐어요. 청양고추 청을. 예, 이게 실은 뭐 TV에서도 많이 나왔고요. 예, 그 연예인 이상민 씨도 돌싱포맨인가 아니면 미운 우리 새끼인가 거기서도 청양고추 청을 써서 이제 요리하는 그게 몇 년 전에 나왔었어요. 네, 근데 그냥 그렇구나 라고만 했는데 이렇게 담가서 먹으니까 정말 맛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혼신의 힘을 다해서 이렇게 따는 겁니다. 심은 거는 아내가 모종을 해서 다 심었고요. 저는 이제 오늘 수확의 결실, 예, 이 결실, 이 수확의 이 재미 쏠쏠합니다. 이거, 예, 청양고추 따는 거. 예, 그렇죠.
볶음 그런 양념을 좀.
청양고추청에, 예, 따로 뭐 매운 고춧가루 쓰실 필요가 없어요. 닭발, 뭐 닭도리탕, 뭐 제육볶음, 아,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웬만한 요리에는 거의 다 이걸 쓰시면은 정말 맛있습니다. 예.
근데 설탕으로 그 청 담근 다음에 거기다 간장을 좀 부어야 돼.
아, 그거 비법인데 그거를 또 얘기를 해드려야 되나요? 아내의 비법인데 저는 잘 모르는데요. 청양고추를 청을 담가서 어차피 요리에 쓸 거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간장을 좀 거기를 아예 넣었어요.
진간장.
진간장을요. 이렇게 비율을 잘 보면서. 예, 그래서 그것만 벗어 요리를 하더라고요. 원래 맛있는데 이게 더 맛있어진 거죠. 제가 오죽하면은 이걸 먹고서 자기야, 우리 음식 좀 하자, 이런 얘기까지 했을 정도입니다. 예. 아내는 뭐 똑같다 그러는데 아니에요. 너무 맛있어요. 아이들도 그러고. 예. 오늘 그만 따고요. 내일 모레 정도에 다시 한번 좀 또 와서 따야 될 것 같습니다.
와, 많이 땄다.
이게 지금 조금 더, 좀 더 이렇게 따면은 더 많을 것 같은데, 예.
야, 진짜 이만큼이야.
그래서 요것만 땄습니다.
한 바구니.
예.
와, 이거 오늘 가서 해야겠다.
그렇죠. 제가 오늘 이걸 다 칼로 썰어서 해주면은 아내가 청을 담그죠. 그럼 이제 맛있게 먹는 거죠. 자, 가시죠.
이게 설탕이 5kg짜리인데 이게 반이니까 아마 2.5kg 정도 되거든요. 설탕을 이게 고추청 이거 만들기에는 이렇게 설탕을 많이 넣으셔도 돼요.
잠깐만요.
그럼 고추는 몇 킬로입니까?
한 이게 한 그래도 4kg?
무게를 재지 않으셨나요?
대충. 재지는 않았어요.
대충 대충 하는군요.
<laughs> 그래야 맛있어요. 이렇게 잘 섞어주세요. 이렇게 설탕을 듬뿍 듬뿍 한 2.5kg 많이 넣었어요. 넉넉하게. 그러면 이제 이렇게 섞인 걸로 이렇게 잘 골고루 이렇게 섞여서 이렇게 잘 섞으시면 돼요. 고추청 완성입니다.
한 달 후에 먹는 거야?
손.
오래 안 걸리는구나.